안녕하세요. 김씨캘리입니다. 오랜만에 영어 캘리를 함께 써보려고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영어 명언이나 영어 여러 가지 글귀들을 한번 많이 쓰는 연습을 하시면 영어 캘리에 도움이 많이 되는데요. 지금 제가 이렇게 써놓은 것은 영어 성경이에요. 영어 성경 중에서 로마서 12장 18절에 있는 말씀 중에 일부분을 한번 영어 캘리로 적어봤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글씨를 쓰게 되는지 한번 천천히 같이 배워보도록 해요. 로마서 12장 18절에 나온 원래 말씀은 한글 성경에는 이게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이 말씀이에요. 로마서 12장 18절에 나오는 말씀인데요. 이 중에서도 영어 성경 중에서 이렇게 캘리로 쓰려면 이 전체적인 문장을 다 쓰는 것도 좋지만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을 한번 골라보세요. 그래서 저는 이 중에서 가장 핵심이 되는 부분이 Live at peace with everyone. 여기 이 말씀, 모든 사람과 더불어서 화목하라, 평화하라 라는 부분인 이 부분을 한번 선정을 해봤어요. 이 부분을 가지고 영어 캘리를 한번 같이 써보도록 할게요. 먼저 색깔은 유사한 색으로 같이 골라주시면 더 좋고요. 꾸밈을 할 때는 이렇게 화이트 펜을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색으로 어울리는 색으로 먼저 고르신 다음에 그라데이션을 넣을 펜과 그 다음에 그림자 부분을 넣을 펜들 이렇게 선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제 그 영어 캘리 강좌에 보시면 선 조절하는 부분부터 이렇게 다 알파벳 쓰는 것까지 있으니까 아직 못 보신 분들은 보시고 오면 좋을 것 같아요. 처음에 라이브부터 써볼게요.
이렇게 L을 먼저 이어지는 선과 그다음에 굵게 해서 I까지 이어지게 해주시고요. I 그다음에 똑같이 한 줄 선상에서 하면은 좀 밋밋하니까 V는 살짝 더 올려서 V 하고 E 여기서 이렇게 곡선으로 꾸미는 부분까지 넣어주시면 조금 더 글씨가 예뻐 보이겠죠? Live at peace였죠? 그 다음에 이렇게 조금 둥그렇게 쓴다고 생각을 하시고 강조할 글씨하고 아닌 거를 구분해 주시면 돼요. A도 원래는 이 선에서 이렇게 끝나는데 조금 더 뒷부분을 길게 내려서 T까지 이어주실게요. 네, 이렇게 하면 좀 더 움직이는 글자 <laughs> 같이 보이지 않나요? 그 다음에 live at peace. Peace가 어떻게 보면은 가장 강조해야 되는 글씨이기 때문에 P를 크게 써주시고 E, A, C, E 이렇게 하면 live at peace. 그 다음에 with 어느 부분에다가 이렇게 끼워 넣기를 할까를 먼저 생각을 하셔가지고 글씨를 여기다 끼워 넣어야지 좀 작게 껴놨다가 이렇게 크게 썼다가 작게 썼다가 하는 것들을 생각을 하셔서 하시면 먼저 구도를 잡으시는 거거든요. 하시면 좋아요. W도 앞은 조금 작게 뒤는 좀 크게 이렇게 나오면 글자가 좀 더 역동적으로 보이죠. 이렇게 해주시고 I with 지난번에 TH 어떻게 쓰는지 배우셨죠? 네. 이렇게 해주면 live at peace with 그 다음에 everyone. Everyone에서 E는 소문자보다는 대문자로 한번 변화를 줘서 써보겠습니다. E V 그다음에 Y 더 크게, O까지 해주시죠. N, E는 여기까지 좀 올려서 이렇게 하면 글씨가 좀 더 채워지는 것들이 보이시죠? 네. 이렇게 하시면 기본적인 거는 다 쓰셨고요. 여기에다가 꾸밈, 그라데이션으로 꾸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을 이미 보신 분들은 어떻게 꾸밈을 하는지 캘리 강좌를 통해서 다 보셨을 거예요. 자, 여기 윗부분 쪽에 먼저 이렇게 그라데이션을 넣어주시면 글자가 조금 더 강조된 것들을 볼 수 있겠죠. 진한 색으로 기존 밑바탕에 썼던 색하고 비슷한 색으로 진한 색을 고르셔가지고 하시면 되고, 꼭 이렇게 뭐 파란색이 아니라 뭐 보라색이어도 좋고 빨간색이어도 좋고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 좋은 색감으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같이 하고 계신가요? 네. 글자가 점점 그림처럼 완성이 되고 있죠. 그 다음에 밑 여기가 조금 짧았던 것 같아서 이렇게 좀 늘려주고 <laughs> 수정도 가능해요. 이렇게. 네, 이렇게 위드 이도 강조할 수 있게. 나중에 제가 영상을 대문자 쓰기도 한번 올려드릴게요. 대문자 쓰기도 같이 배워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제 영상을 많이 많이 찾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적당한 부분들에다가 꾸밈을 해주시면 글자가 훨씬 입체적으로 보이죠. 그냥 단색으로 한 것보다는 훨씬 보기가 좋죠. 예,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이제 뭐 해볼까요? 그림자를 한번 넣어볼까요?
자, 이런 같은 계열의 회색 펜으로 그림자 넣기. 슝. 그림자 넣을 때하고 안 넣을 때하고 강조할 수 있는 입체적으로 보이는 게 좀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귀찮긴 하지만 이렇게 그림자도 넣어줍니다. 처음에는 어느 쪽에다가 그림자를 넣어야 될지 잘 모르는데 연습하시다가 보면은 아, 이쯤에다가 이렇게 해서 감싸듯이 하면 되겠구나 하는 감이 오더라고요. 오실 거예요. 제가 지금은 영어 성경 중에서 이렇게 쓰기 시작하는데 썼는데 여러분들이 영어로 된 명언이나 이런 거 쓰시고 싶으시면 얼마든지 이걸 연습을 하시면 얼마든지 쓸 수 있으세요. 네, 이렇게 좀 힘드네요. <laughs> 여기도 빼먹었다. 이렇게 빼먹은 데가 좀 있네요. 이 부분에서는 더 빼먹었다. 자, 이렇게 해주시면 어느 정도 그림자는 완성이 됐죠. 그 다음에 이 하얀 펜으로 예. 이게 피그마 마이크로펜에서 나온 건데 하얀 펜으로 이제 점점점 찍으면서 이렇게 꾸며주시면 돼요. 그러면 글자가 조금 더 입체적으로 보이게 되겠죠. 하고 싶은 부분에다가 뭐 세모도 그리셨다가 뭐 이렇게 점도 찍었다가 십자가도 한번 해봤다가 여기는 정해진 건 없으니까 이렇게 마지막까지 힘을 내서 예, 이렇게 그다음에 어디 말씀인지 써주시면 좋겠죠. 자, 이렇게 하면 멋진 영어 캘리 하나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또 팁이 있는데 밑바탕에 썼던 색깔, 예, 그 색을 가지고 이 부분을 조금 이렇게 해주시면 이제 두 가지가 아니고 세 가지 색이 있는 것처럼 딱 끊어지는 게 아니고, 그렇죠? 이렇게 조금 더 이어줘 보시면 자연스럽게 좀 더 그라데이션을 넣어놓은 느낌이 나요. 정말 영어 캘리는 무궁무진한 것 같아요. 어떻게 그리고 조금만 더 손을 보느냐 안 보느냐에 따라서 글씨가 점점 더 멋진 글씨가 되기도 하고 아니면 그냥 글씨가 되기도 하고, 그래서 정말 재밌어요. 하다 보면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밑바탕이었던 색을 이렇게 밑에서 해줬더니 예, 조금 더 괜찮은 모습이지 않았나요? 이렇게 해서 그냥 액자에 넣어서 벽 한쪽에다가 걸어 놓으시면 이것만으로도 멋진 인테리어가 될 수 있겠죠. 영어 캘리가 굉장히 매력적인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도구들을 썼고요. 다음번엔 영어 명언을 가지고 한번 다시 올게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